이번에는 사시미 준비해드렸고요. 사시미 구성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기다려주시겠어요?
첫 번째 음식 준비해 드렸고요. 음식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왼쪽에 보시면 차완무시라는 일본식 계란찜입니다. 위에는 앙소스와 트러플 오일이 들어간 전복 내장 소스 올려드려서 함께 잘 섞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투뿔 한우로 만든 육회이고요. 세 번째는 가리비 관자 위에 케일 올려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안키모라는 아귀 간을 부어서 그 위에 와사비 마요 올려드렸고, 마지막은 모즈쿠라는 일본식 해초 요리입니다. 드시는 순서는 왼쪽부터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번에는 사시미 준비해드렸고요. 사시미 구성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옆으로 투명한 사시미가 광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가운데 농어 준비해드렸습니다. 껍질은 참돔, 이쪽은 참돔 뱃살 준비해드렸고요. 활어에도 돌돔과 방어 준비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새우와 참치 3종 이렇게 준비해드렸고요. 황새치 뱃살, 참다랑어 뱃살, 참다랑어 속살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상판 위에 보시면 고노와다라고 해삼 내장으로 만든 소스 준비해드렸고요. 흰살 생선이랑 궁합이 좋으니까요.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음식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해드린 요리는 지라시동이라는 일본식 회덮밥입니다. 젓가락으로 잘 저으셔서 김에 싸신 다음 앞쪽에 있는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옆에는 지라시동이라는 조개 맑은탕 준비해드려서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리 전복찜 준비되어 있는데 바로 준비해드릴까요?
저희 이번에는 무시아왁이라는 전복 찜 요리 준비해드렸고요. 좌측에 보이시는 전복은 사케에 3시간 이상 담궈서 찐 전복이고 밑에 보이시는 리조또랑 내장 소스랑 함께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가운데는 계절 요리인 푸소라 회무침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음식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다 드신 그릇 좀 치워드릴게요. 솥밥은 동미솥밥으로 준비해드렸어요. 비벼드릴까요? 네, 혹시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매운탕은 드시다가 뜨거우시면 불을 끄실 때 불어서 끄지 마시고 물로 부어서 꺼주시면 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디저트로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초코크럼프 올려드렸습니다.